또 포카 샀어요. 깔게요. 제로니 5만원 이상 포카 샀습니다. 인형은 못 사고 포카만 이렇게 양도받았어요. 어머! 귀여워. 예상치도 못하게 갑자기 심쿵했어요. 큰 하자는 없어 보이고요. 이거 리닌이 너무 귀여워요. 이거 못 써서 아쉬운데. <laughs> 뒤에 너무 귀엽다. 리닌이가 유닌이 머리 토끼 귀 잡고 있어요. <laughs> 테레 머리랑. 아, 너무 귀엽다. 앞면보다 뒷면이 더. <laughs> 아니야, 리키야. 너가 더 제일 귀여워. 다음. 귀여워요. 이건 뭐지? 아! 고글리키잖아요. 어떻게 참아. 또 뜨자마자 샀어요. <laughs> 못 살아. 하자는 없어 보이고요. 뒷면은 이 색깔. 고글리키. 2주차 공방은 신청도 못했어요. 시간이 안 돼서. 다음. 응? 편지를 써주셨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이건 아마 이것도 얘의 짝꿍일 거예요. 남찍사 5만원 이상 사면 주는 포카일 거고요. 하자 없습니다. 스웨트 리키 또 보고 싶네요. 여기 자리가 다 차서 어쩔 수 없이 뒤에 넣었어요. 정리는 나중에. 끝!
여러분들의 안구를 위해서 이걸 제가 착용하거든요. 왜냐면 복실복실해가지고 제가 <laughs> 이것도 활용해볼게요. 택배가 3개 왔고요. 이거 지저분한데 이거 먼저 까볼게요. 뭐야, 그냥 이대로 왔어요. 이게 뭐예요? 세상에 왜 이래? 왜 이렇게 보내는 거야? 아, 진짜 미치겠네. 아니, toploader도 없이 이렇게 보내시면 어떡해요. 아, 하자봐. 미치겠어요. 아, 너무 속상해. 너무 속상해. 너무 속상해. 연락을 드려야겠어요. 이거 가위바위보, 일본 하이터치에서 가위바위보 포카거든요. 아, 일단 연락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판매자님한테 연락을 드렸어요. 이렇게 생겨서 왔다고. toploader를 끼는 게 의무가 아니지 않니요. 진짜 어이가 없네. 자기는 당연히 이렇게 항상 이렇게 거래해왔고 한 번도 하자 있게 배달된 적이 없대요. 진짜 말이 안 나와요. 너무 어이가 없어. 이게 말이 돼요? 제가 이상한 겁니까? 아, 진짜 똥 밟았어. 정말 할 말이 없어요. 뭐 부분 환불도 뭐도 아무것도 못 받을 것 같고요. 그냥 제가 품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화나. 이 예쁜 포카를. 다음이요. 포카 거래에 한두 번. <laughs> 정말 어이가 없네. 화가 나가지고 지금. 잊어버려야죠, 이제. 제가 품어야죠. 합니다. 우와! 저 이거 필요했거든요. 세상에. 어떡해. 미치겠다. 와, 이게 뭐예요? 아, 이게 뭐예요? <laughs> 판매자님, 어떡해. 너무 감사해요. 저 이거 유진이 거 찾고 있었거든요. 어떡해. 진짜 분노와 감사의 소용돌이네요, 오늘. 세상에 어떻게 이걸 이렇게 주실 생각을 하셨지? 하자도 없는 포카예요. 교환받으신 포카인가? 세상에, 어떡해. 아, 감사해요. 저 이거 받았어요. 이거 받았거든요.
이렇게 탑로더에 넣어서 주는 게 당연해요, 판매자님. 당신이 정상이 아니시라고요. 하자 없습니다. 3집 쇼케이스 유니포카거든요. 정도 받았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어떡해. 너무 좋아. 다음 거는 이거 양도 받았어요. 제가 인형을 못 샀는데 얘는 너무 가지고 싶어가지고 양도 받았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엽다. 잘 만들었다. <laughs> 잘 샀어. 포카는 여기까지. 일본 친구가 택배를 보내줬는데 엄청 <laughs> 엄청 큰 박스에 보내서 이걸 이렇게 손으로 들고 찍어야 되거든요. 제 손이 이만하고 이렇게 큰 걸 보내줬어요. <laughs> 일본 친구가 한국에 놀러 오면서 이거를 한국에서 보내줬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빈이 포카를 와 너무 기대돼. 어머 이거. 그래서 그 친구한테 주려고 제가 한빈이 포카를 엄청나게 샀던 거였어요. 진짜 구하기 힘든 일본 포카들 구해줬습니다. 일단 다 꺼낼게요. 뭘 이렇게 많이 줬어? 시부야 팝업 캠패치인가봐요. <laughs> 세상에 리키가 나왔나 보다. 고마워, 이쁘다. 와, 스티커 예쁘게도 포장해줬네. 이거 엽서인가? 별걸 다 넣어줬네. 우와, <laughs> 고마워. 와, 리키야. 엽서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엽서까지 챙겨주고. 아, 이쁘다. 너무 예뻐요.
이 안에 또 뭐가 있나? 또 있네? 아! 이게 뭐지? 이게 뭐지? 무슨 일본 쪽에서 주는 특전인가 봐요. 그러네. 타워레코드라고 써있어요. 그래서 뭐 플라이어인가 그런 걸까요? 이쁘다. 이거는 제가 부탁했던 거거든요. 리키가 윙크를 너무 예쁘게 하고 있어가지고 꼭 가지고 싶었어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너무 예뻐. 뒷면은 이렇습니다. 키링. 와, 타워레코드 포카다. 이거 <coughs> 목이 메네. 제가 좋아하는 고글리키. 이거 실물 떴을 때 진짜 와, 꼭 가져야 돼. 꼭 가져야 돼 생각했는데 챙겨줬어요. 와우! 뒷면 이쁘네. 이뻐요. 과자를 줬네? 일단 나중에 먹어볼게요. 와, 이것도 챙겨줬네? 이거 없었는데. 고마워. 생각보다 크구나. 생각보다 되게 크네요. 여기 리키가 이렇게 달랑달랑 달려있고 리키라고 써있네요. 타워레코드 폴라 챙겨줬고, 예뻐. <laughs> 이것도 타워레코드 럭드 특전이랑 럭드인가 보다. 와, 뒷면이 예쁘네요. 이번 타워레코드 포카들이 이렇게 고글리키로 꽉 채워져서 너무 행복해요. 이뻐. 이것도 타워레코드. 하자는 다 없어요. 청순한 리키. 아, 증사도 좋네. 시부야 팝업에 리키란 리키는 다 준 것 같은데요, 저한테. 고마워. 이쁘다. 이게 메인이에요. 너무 좋아.
이게 그 하이터치회 할 때 회장 한정 포카거든요. 되게 비싸게 팔았던 포카인데 이거 진짜 구하고 싶었는데 또 한국에 매물이 없잖아요. 분철도 못 구했어가지고 아, 너무 고맙다 진짜. 이거 일본에서도 비싸더라고요. 진짜 감동적이야. 특히 이게 너무 예뻐요. 색감 봐요. 너무 예뻐. 볼콕 선샤워 버전 옷 입고 볼콕 청순. 너무 좋아. 너무 예뻐. 이거 세트로 다 사줬어요. 아, 뒷면이 다 다르구나. 똑같네? 아, 이런 분위기도 정말 좋거든요. 약간 남찍사같이 생기긴 했는데 너무 예쁘게 나왔어. 너무 예뻐. 이게 일본 포카들이 색감이 다 좋네요. 밝아요. 이 화면보다 실제가 더 밝고 예쁘거든요. 지금 화면에는 살짝 빨갛게 나오는 것 같아 보이는데 예뻐요, 실물이. 뒷면 색깔도 예쁘고. 이렇게 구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많이 챙겨줘서 고맙고 다 고마워. 너무 고마워. 정리를 해볼까요? 뿌듯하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또 올게요. 지금 가족들이 자고 있어서 크게 말을 못하거든요. 시간이 지금밖에 안 돼서 촬영해볼게요. 제가 이 포카를 받고 그때는 너무 경황이 없어서 이 하자 상태를 제대로 못 봤는데 이렇게 뭔가 바퀴에 깔린 것 같은 하자더라고요. 어딘가에 깔린 것 같아요. 탑로더에 넣었으면 이런 하자가 없었겠지만 어쨌건 택배가 깔린 거기 때문에 왠지 택배 회사의 책임을 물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반대 고객센터에 제가 문의를 한번 넣어봤어요. 이렇게 바퀴 모양으로 훼손되어서 택배가 왔고 택배 겉면이 너무 더러워져 있었다. 이거를 손상으로 배상받을 수 있겠느냐 물어봤더니 이 제품의 원래 멀쩡했던 사진, 그리고 택배 배송하기 전에 원래 완벽했다는 그 사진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게 필요하고 택배 받은 후 택배 상태의 사진, 내부 물품의 사진을 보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분이랑 이제 제가 거래 완료를 눌러버려서 포카마켓에서 거래 완료를 눌러버려서 더 이상 대화가 안 돼서 제가 제공을 받을 수가 없었고요. 포기를 하고 있었어요. 아, 이거 사진을 못 받으니까 이걸 의뢰를 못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혹시 몰라서 이 포토카드 하자 없는 거 인증받았던 사진이랑 택배에 이렇게 더러워진 사진이랑 이 포카 하자 사진이랑 찍어서 다시 그쪽에서 보내준 메일 주소로 보내봤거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 포토카드를 거래했던 대화 내용, 그리고 하자 상태에 대해서 판매자와 대화했던 내용, 그리고 거래했던 거래 내역서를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다시 전달을 했고 결국에는 택배 회사에서 본인들 잘못이 맞는 것 같다고 판정을 해줘서 이 거래 가격의 70%를 돌려준다고 하더라고요. 조금 보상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금전적으로. 아직 입금은 되지 않았고 입금 시간이 좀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랬습니다. 이제 만약에 여러분도 택배가 이렇게 택배 회사에서 명확하게 잘못이 있는 것 같다고 하면 그렇게 저처럼 의뢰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말씀 드리려고 영상을 켰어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올게요.